어, 어떤 장소?
장소.
자, 우리가 비대면이라고 해서 막 이렇게 뭐 앱에서 만나고 뭐 이런, 이런 트렌드가 있었잖아요.
음.
자, 내년에도 이런 상황들이 조금 심화가 계속해서 뭐 해결이 금방 되지는 않을 거니까 실제 바깥 환경보다는 내가 잘 알고 있는 온라인이나 커뮤니티상에서 조금 노려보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
예. 이제 이것도 복고예요, 사실.
예.
그쵸.
예.
그러니까 비대면이긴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평소 친목을 좀 도모하는 이런 커뮤니티나 그 지인들 위주로 조금 공략을 해보시는 게 가장 좋을 거다.
그룹.
어, 그룹.
그루트. 어? I am Groot.
그것도 괜찮죠.
아이 뭐 괜찮아.
어, 어.
<laughs> 좋아하는 여자한테 가서 I am Groot.
I am Groot.
<laughs> 어 여보 너무 웃긴다. 저랑 사귀어요. I am Groot. 어머 좋다고요? I am Groot. 자 내일 뭐 먹을까요? I am Groot.
아,
몇 시에 만나죠? 이러면 미니 버전. I am Groot.
I am Groot.
아 힘들어.
<laughs>
<laughs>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심적으로 조금 많이 힘든 사람들은 보통은 새로운 사람보다는 내가 익히 알고 있는 사람이나 조금 내가 잘 알고 있는 그런 모임에서 조금 더 에너지를 얻으려고
음.
아, 덜 쓰고.
하는, 예, 경향이 있을 거기 때문에 후라이 홈페이지가 어떤지 저는 뭐 본 적은 없는데
어. 본 적이 없다고요?
어
그러니까 자세히 뜯어보진 않았죠. 여기 후라이 멤버님들 중에서도 남자 멤버, 여자 멤버가 있을 거고 얘기 자주 주고받는 그런 멤버들이 있을 수도 있죠. 친목을 도모하는 모임이나 같은 관심사를 공유하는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노려보시는 게 훨씬 더 성공률이 높을 거라는 말이죠.
가까이서 찾아라.
가까이서 찾는 게 좋은 시장이에요.
아니 이게 되게 맞는 말이긴 한데 쉬우면서도 되게 어렵습니다. 이게 이건 남자만 해당되는 거다. 여, 여자 속은 모르니까. 원래 알고 편한 사람 있잖아요.
그죠?
그런 사람한테 갑자기 이성관계로 대하려고 할 때 굉장히 쓸데없이 논리적으로 변합니다. 사람이. 용기가 필요한 일이거든요. 물론 방법은 더 쉽지. 근데 그 전에 한 십 년 알았단 말이야. 그래서 약간 되게 논, 좀 논리적이지 않은 사고를 갖게 되면 가능합니다. 이거는 뭐 충분히 자연스럽게 있을 수 있는 일 하면서 스스로 합리화한다면 가능한데 이 남자들은 자꾸 요런 상황이 되면 쓸데없이 논리적이 돼요. 막.
지금까지 본인이 해왔던 대로 했을 때 가장 성공률이 높은 시기예요. 이성관계로 넘어왔을 때 뭐 우리가 좀 달라져야 매력을 좀 어필하고 이런 거가 유일하게 필요가 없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하던 대로 했을 때 성공률이 높은 시기. 연인관계로서 대하라는 게 아니라 그냥 지인으로서 조금 더 친해지는 기회로도 삼아봐도 좋을 거고요. 한마디로 표현하면 내가 평소에 마음에 뒀던 그녀를 쟁취할 수도 있는 천재일우의 기회다. 요런 시장이 예상이 되고요. 어떤 시기에 좀 도전을 해보는 게 가장 좋을까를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이라고 해서 다 똑같이 성공률이 높진 않아요. 시기에 따라서 분명히 전략이 변할 겁니다. 그래서 요게 가장 잘 먹힐 수 있는 게 아무래도 당연히 제가 생각해봐도
왜 알 없는데 닦으려고 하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안경을 끼고 약간 학자, 학자 모드가 되면은
버릇이 버릇이 무서워 이래. 음.
닦으려는데 아 이러더니 다시 끼워.
어, 당연지사 연초 일단 코로나 비대면이 일 년 내내 갈지 안 갈지는 아직 몰라요. 연초에는 지금 이제 금리 인상이라든지 코로나 뭐 이런 확장세가 이제 안 잡히니까 이런 전략들이 먹힐 수 있지만 나중 가서는 조금 더 이제 완화가 되면서 거리두기가 뭐 다시 조금 풀리고, 그리고 사실 뭐 경기적인 부분도 이거에 연동이 돼서 좀 변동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이 시기가 딱 연초뿐이에요. 요렇게 조금 이천이십이 년에 연애나 혹은 뭐 이성 친구를 만나고 싶으신 분들은 요렇게 조금 시도를 해보시면은 모르죠. 진짜 연애를 할 수도 있고.
그 연초에 부지런히 뛰어라.
그죠? 저도 연초에 만났던 친구가 있고 지금 만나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 진짜 판이하게 달라요. 이거는 정말 제가 주변에서 얘기도 듣고 데이터도 좀 정립한 상태에서 짠 플랜이기 때문에 저는 사실 이건 좀 괜찮을 거라고 보거든요.
연초 넘기면 포기해라.
아니, 그냥 내가 알고 있는 사람한테 마냥 잘해줘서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게 딱 이 시기가 가장 높고 그 후에는 그게 안 먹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연초를 넘기면 좀 참치 참 맛있어치랑 비슷한 느낌인데, 제가 이런 얘기까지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요.
네.
제가 대학교 때 일 년을 짝사랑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laughs>
밤새 네이트온으로 대화하고 카카오톡으로 대화하고 서울에서 김해까지 왔어요.
예. 이거 게임 끝난 건데.
게임 끝난 거죠.
아,
음.
그런 친구와 참치 참 맛있었지 그 전까지만 해도 제가 이 친구가 굉장히 꿈 같은 썸을, 제가 그 친구한테 쓴 돈만 와인값에 방값에
예. 뭐 다 아는 얘기예요.
그치, 비싼 거 드셨다고.
많이 했어요.
음.
정말 썸이었어요.
예. 예.
괜찮은 거였어요. 근데 봐봐요.
참치 참 맛있었지가 얼마나 치명적이었는지.
참치 참 맛있었지 일곱 자 이 칠음절에 그 친구와 지금까지도 연락을 못하고 있어요.
칠음절에 모든 게 무너져 내렸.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laughs> 아, 그럼 그럼 이 한번 쏟아진 물은 주워 담을 수 없는 것처럼 한번 뱉은 말도 주워 담을 수 없기 때문에.
말 한마디 잘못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네, 제가 저같이 살진 마시라고. <laughs> 이천이십이 년 봄을 절대로 넘기시지 마십시오.
음. 어, 요거는 쉽잖아요.
음.
좀 더 잘해줘 보는 거야.
전화해도 받아줄 거예요. 봄에는 그냥 뭐 얘기 아무거나 해도 받아줄 거예요.
음. 어.
성공률이 높습니다.
음.
이런 시기가 흔히 오는 게 아니에요. 천재일우예요.
음.
황사 때문에 봄에 절대 안 나간다고 합니다.
그럼.
친밀감을 꼭 만나서 만, 만나서 올릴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냥
화상 채팅.
예.
아니 화상까지도 필요 없어요.
너 화상 입어서 안 돼.
응. 왜 화상? 카톡이나 전화나 뭐 하다못해 그냥 힘나는 뭐 글귀 그런 걸 또 괜히 막 사진 찍어가지고 이런 게 하지 말고 저기 그냥 카톡으로 그냥 아 힘내.
그러면 꽃사진 어떻습니까?
아저씨냐?
옆에 막 반짝반짝한 거 있지. 꽃 막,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가 밝았습니다.
어, 밝았습니다. 막 오늘의 격언 막 해가지고 쫙 이렇게 반짝반짝 반짝.
오늘도 사랑 가득한 한 해 되시길.
저기 북한산 사진 같은 거 찍어가지고 어 막 해 뜨는 거 보여줘가지고 이천이십이 년에도
그, 그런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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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단풍 사진 이런 거 찍어.
그리고 본인 프사는 꽃, 꽃 옆에서 찍은 등산복 입고 찍은 사진이랑,
그럼 백 퍼센트 먹힌다 이건 진짜.
어, 백 퍼센트 그냥
그쵸.
어.
프로필 사진은 꽃사진.
차단만 한다. 그
낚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마 라이방 선글라스 쓰고 물고기 들고 이렇게 이런 거 보내면은 백, 백수, 백수, 그치.
낚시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먹힐 수 있어요. 나 네, 이렇게 지금 이천이십이 년 전략을 조금 진단을 해봤습니다. 그렇게 하고 나중에 완화되기 뭐 조금 풀리면은 데이트 이제 조금 하면서 우리 집에 갈래?
밥이나 함께 할까?
되잖아.
왜 밥 먹으면 안 되냐?
거리두기 풀렸는데 밥이나 함께 하자.
내가 보기에는 오늘 굉장히 운이 안 좋으신 것 같아요. <laughs>
후대인님도 저기 이제 좀 연애하러 나가세요.
일로 와봐.
이제 되게 연애하시면 되게 스타일 달라지실 것 같은데.
저 연애도 똑같은데요?
그 여자에 맞춰 변하고 그런 스타일 아니십니다.
저 좀 나쁘게 말하면 저는 호감 가는 여성일수록 좀 더 솔직하게 대합니다.
에?
처음에 나 되게 좀 무서웠다는 말을 많이 들었어요. 내가 좀 팩폭도 많이 꽂고 이러니까.
저도요.
어. 그렇지.
두 분 닮으셨어요.
음. 그렇지.